에이, 이거 뭐. 야, 가뜩, 야, 근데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 아니, 이걸 왜 상향하는 거야, 대체? 듀오루지? 듀오루지가 가장 강하다고요? 야, 요거 좀 무시무시하게 생겼네. 좋은 총 추천 좀. 괜찮은 거 없어? 다른 거 추천 좀 해봐요. 추천해주기 전까지는 듀오루지 듣게. 야, 상남자는 다리야, 얘들아. 야야야야, 야, 탁구 조심해라, 얘들아. 야, 일단 죽여. 일단 얘부터 죽여봐. 야야, 칼빵 적당히 하고. 그치, 나이스. 상남자는 다리지, 그치. 야, 죽여버리러 가자, 얘들아, 이제. 야, 스폰, 씨, 아따, 스폰이 무한부활이라. 야, 애용 끝없이 고통, 끝없는 고통 새끼 가자. 애용 새끼 구석탱이 보고 끝없는 고통. 아, 죽여버려. 크리스마스 MG3 nice. 야야야야, 야야야야, 빼봐, 빼봐. 이런 슈발. 야, 상남자는 여기서 쫄지 않는다. 상남자들은 계속 막는 거야. 야, 점프가 막나봐. 상남자들은 다리에 계속 있는 거야. 잼민이들만 환기구 가는 거다. 이거 잼민이들만. 어? 환기구는 잼민이들만 가는 거야. 야, 개새끼야. 막 개새끼 돌았나. 아! 야, 상남자는 투옥이다. 오케이. 일단 인원 한번 조절해야 돼. 내가 말 안 해도 하고 있네, 이 새끼들 저거. 이런 야, 빨리 올라가, 빨리. 이런 씨발. 야, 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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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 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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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기, 환기, 환기. 지금 환기 가자, 얘들아. 야, 투옥에 수통 3명 나왔어. 아래서 막자, 아래서 막자, 아래서 막아야 돼. 이거 아래서 막아야 돼. 저 꽉 찼어. 이제 레이더 보이지? 꽉 찼어. 못 올라가 이거. 아래서 막아야 돼. 인원 체크. 한 마리밖에 없어. 두 마리밖에 없어. 오, 잘 막는데 애들? 야, 환기고 레이더 봐, 씨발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열, 열, 아홉, 열. 야, 씨발 이거, 야, 여기만 15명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바깥, 야, 밖에 있는 애 세. 옛날에 지금 카스온라인 옥부 막혔잖아. 근데 여기서 하면 옥부 됐었거든? 막았냐? 이거? 막았지? 야, 한 명 더 와야 돼. 한 명 더 와야 돼. <laughs> 야, 이 새끼. 야, 뭔가 민체가 날리는 걸 방해하는 느낌이 좀 큰데? 오, 왔어, 하나. 오, 못 왔어.
가자. 야, 더블 바렐이 잘 날리네. 더블 바렐이. 가자, 잡수와. 가자. 가자. 병신! <laughs> 약간 저 기관총 들고 나도 어디 좀 이거 뭉쳐야겠다 그냥. 야, 미니건 가자 씨. 어? 아, 근데 여기 좀 맛없지 않나? 야, 가자 한번. 야, 우리 의리다. 우리는 여기 우리 의리로 똘똘 뭉쳐야 돼. 야, 이 새끼 강퇴해야 되지? 야, 네 통수가 빠를까? 어? 내 강퇴가 빠를까? 한번 재봐? 이 새끼 여기서 트롤 하려고 하네, 이 새끼 이거. 야, 트롤하지 마. 그래, 총 들어 이 새끼야. 아, 나 이 새끼 통수 치려고 되게 타네 이거. 꺼져 개새끼야. 야, 이 개새끼야. 야, 내가 칼빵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아니다, 아니야. 아니다, 칼빵해. 칼빵으로 죽여 그냥. 칼빵으로 죽일게 그냥. 그렇지, 이게 나을 것 같아 내가. 그렇지. 그렇지. 야, M2 장전, M2 장전, M2. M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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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장. 나 나갈게. 이게 나왔어요? 야, 매기 들까? 야, 매기가 데미지는 약해도 얘가 오래 버틸 수 있는 그런 약간 좀, 그러니까 연사력은 그렇게 빠르지 않으면서도 200발로 든든한 아군 지원의 그 스테디하게 좀 약간 좀 그 지속성이 있어요. 제가 지구력이 좋아, 얘가 지구력이. 통수를 안 칠게 얘들아. 나도 아니까 얼마나 노잼인지. 그러면 야, 자꾸 뒤져. 자꾸 뒤져 그러다 너. 야야, 이 새끼 이모션 야 뒤진다. 너 그러다 뒤져.
병신! 접어 이 새끼야. 야, 머리 따일 수도 있어. 조심해. 막 점프 뛰면 안 돼. 저 앵보 칼빵해야 돼. 죽여야 돼. 나이스. 죽였으면 총사. 점프 안 돼. 점차 노리지 마. 안 돼. 다 커버칠 거야. 칼빵해야 돼. 나이스. 잘한다 이거. 듀오로지가 위험할 때 화력 지원을 해주네 계속. 야, 우리 명당 지구력 괜찮다 지금. 막냐 이거? 오케이, 명당 지구력 괜찮다 지금. 말했다시피 이게 매기가 얘가 총알도 든든하고 연사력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가지고 난사를 해도 모자르지가 않아. 잠깐만, 칼빵해야 돼. 야, 왜 이렇게 안 맞냐 칼이. 씨발 아군한테 맞았어 칼이. 야, 총알이 없어가지고. 칼빵 됐다. 야, 칼빵이 안 맞아 씨발. 된다고 이게? 막는다고 이걸? 야, 대라 버텨 버텨 버텨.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똑같다.
애들 A롱으로 와, A롱으로 와, A롱으로 와. 야야야, 뒤에 개씨발 뒤에 새끼야. 뭐야? 죽된 거 같은데 진짜? 힘든데? 야, 옆에만 볼게. 힘든데? 힘든데? 씨발 캠 가린다고 다른 게 없구나.